오!
우하하.
우는 것 같은데?
우하하. 하디아 중사 하나 둘 셋 사랑을 내게 주세요. 아, 내가 어때서 아 왜 이러시나. 눈이 작다고 놀리지는 말아줘요. 이렇게 귀엽게 웃을 수가 있어요. 두야 두야 엉덩이를 흔들고 두야 두야 춤추죠. 우에 우에 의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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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를 좀 봐요.
<laughs>
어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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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를 좀 봐줘.
우하하.
아세디 하하 날 사랑해줘요. 그게 니 하하 나를 안아줘요. 얼굴도 크고 바보 같지만 나만을 사랑해줘봐요. 아세디 하하 날 사랑해줘요.
<laughs> 무섭다, 뭐야 이거.
그게 니 하하 나를.
나도 살짝. <laughs> 아니 뭔가 디아는 지금 디아가 좋아. 나는 지금 이 디아는 2D가 더 잘 맞는 것 같아. 우하하. 따란따란. 약간 아이유 닮은 것 같기도 하고. 얼굴이 왜 커 보이지 여기서? 여기서조차?